오늘은 이사야 42장 4절의 말씀을 쇠하지 않는 그리스도의 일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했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첫 번째 요점인 이 진리를 숙고하고 믿으라 라는 내용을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아멘. 설교 내용을 읽겠습니다. 자, 이제 이 문제를 신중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착수하신 일은 매우 놀라운 일임에 틀림없습니다. 단 한 영혼의 구원일지라도 그 일은 기적을 수반합니다. 인류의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 그것은 산더미처럼 쌓인 기적들이라고 하지 않으면 달리 무엇라고 부르겠습니까? 밤의 10배나 될 정도로 인류에게 짙게 드리운 어둠을 제거하는 일, 그것이 얼마나 성스러운 수고인지요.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존재하는 적대감을 종식하고 인간을 그의 조물주와 화해시키는 일, 이는 얼마나 놀라운 계획인지요. 부패성의 속박에서 이 세상을 속량하고 진리와 거룩함의 나라를 세우는 일, 이는 얼마나 큰 일인지요. 그렇게 놀라운 일을 예수님께서 착수하셨으며 그 일들을 그분이 성취하실 것입니다. 그분은 영원한 승리의 왕국의 기초를 놓기 위해 죽으셨고 지금 살아계시어 그 왕국의 지배권이 확립되도록 하시며 모든 민족들로 하여금 그 나라로 흘러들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이여, 저는 그분이 착수하신 일의 광대함을 미처 다 상상할 수 없고 더구나 말로는 더욱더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 동료 인간들을 사랑하는 여러분 중에는 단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도 무력함을 느끼며 슬퍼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동료 주민들을 대하는 것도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요. 그들의 가난과 그들의 무지와 그들의 불행과 그들의 죄로 인해 우리는 얼마나 좌절을 겪는지요. 여러분은 단지 한 가지의 악, 예를 들어 술 취함이라는 한 가지 문제와 싸우기만 해도 그것이 얼마나 이기기 어려운 괴물인지 느낄 것입니다.
이 도시의 사회적 부정에 대해 한순간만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그것을 생각하면서 마음에 병이 들고 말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는 부정한 것을 치우기 위해 오셨으니 그분이 그것을 깨끗이 치우실 것입니다. 생명의 강물이 지구상의 가장 더러운 부분으로 흐를 것이며 마침내 사해에 비교될 만한 그 더러운 지역들이 깨끗함을 되찾을 것입니다. 문제가 우리를 비틀거리게 합니다. 악의 체제는 실로 어마어마합니다. 인류에 대한 악의 지배력은 가공스럽습니다. 인간은 고질적인 죄인입니다. 당신은 그의 반역병을 치료할 수 없습니다. 그는 절망스러울 정도로 악행에 고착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그의 죄의 결과가 그에게 상처를 입히고 그를 고통스럽게 해도 그는 여전히 죄로 돌아갑니다. 설령 여러분이 그에게 어떤 한 가지 일이 올바르고 적절하다는 것을 제시할 수 있어도 그렇다고 해서 그가 그것을 사랑하지는 않습니다. 저주받은 논리를 활용함으로써 그는 어둠을 빛이라, 빛을 어둠이라 주장하며 그런 식으로 자기의 양심을 마비시키고 자기 마음을 완고하게 합니다. 혹 그가 받을 심판을 확신시킨다고 해도 여러분은 그의 애정을 얻지 못하며 그의 의지를 움직일 수 없고 그의 마음을 복종시키지 못합니다. 전능자 외에는 그 어떤 것도 단 한 영혼을 구하지 못합니다. 열방들을 주님께로 달려오게 만드는 것은 강력한 능력임에 틀림없습니다. 광야에 사는 자들이 그분 앞에 엎드리고 그분의 원수들은 진토를 핥을 것입니다. 이 얼마나 대단한 정복인지요. 어떻게 에티오피아가 그분에게 손을 내밀겠습니까? 그 거주민들의 마음은 그들의 얼굴색과 마찬가지로 얼마나 검은지요. 거짓 철학으로 오도된 중국이나 인도가 어떻게 진리를 얻도록 인도되겠습니까? 선생들이여, 이 큰 산을 바라보고 그 크기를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고 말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다니엘이 언급했던 그 돌, 사람의 손을 대지 않고서 산에서 떼어져 나온 그 돌이 거대한 우상을 쳐서 부술 것이며 때가 되매 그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할 것입니다.
밤의 환상에서 그 동일한 선지자는 인자의 통치와 영광과 나라를 보았으며 모든 백성이 그분을 섬기는 것을 보았습니다. 틀림없이 그렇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일은 얼마나 위대한지요. 지금은 우리 주 예수님께서 주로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그 임무가 더욱 힘겹게 되었습니다. 교회는 그분의 목적을 성취하기에는 빈약하고 결점이 많은 도구입니다. 저는 때때로 세상과 관련해서보다는 교회와 관련해서 더 많은 어려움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자주 세속적이 되며 믿음을 잃고 무기력하고 덧붙이자면 인정머리 없는 모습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따금씩 교회는 잃어버리고 멸망하는 영혼들을 위해 따뜻한 동정심을 거의 결핍한 것처럼 보입니다. 제 말이 지나친가요? 교회는 마치 보름달처럼 한때는 빛을 받아서 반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교회가 사람들을 비추는 것에 대해 희망을 갖습니다. 하지만 곧 그달은 기울어 단지 빛의 흔적인 고리만 남고 매우 희미하게 됩니다. 교회는 진리에서 쇠퇴하여 자기에게 맡겨진 영광스러운 복음을 망각하고는 사람의 썩은 철학들을 추구합니다. 오순절 이후로 교회가 인간의 지혜를 추구하느라고 곁길로 벗어났다가 한참 후에야 고통스럽게 첫 인상으로 되돌아오곤 하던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그런 식의 방황은 계속되고 있으며 이것이 주님의 일을 방해합니다. 만약 한 사람이 어떤 일을 해야 한다면 그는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하여간 내게 좋은 연장을 주시오. 내가 무언가를 쳐서 깨뜨려야 한다면 부러진 망치를 주어 나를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내가 무언가를 써야 한다면 내 손을 방해하지 않을 펜을 주십시오. 자, 하지만 교회는 그 주인의 목적에 너무나 자주 거짓되며 그분의 진리에 너무나 자주 불충합니다. 하지만 형제들이여, 주님께서는 그와 같은 수단들을 가지고서도 그분의 일을 충분히 수행하시고 그분이 기뻐하시는 목적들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그분은 쇠하거나 낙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미지근하게 되고 전체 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메스꺼움을 일으킬 정도여도 주 예수님은 쇠하지도 아니하며 낙담하지도 않으실 것입니다. 제자들은 잠들어도 위대하신 구주께서는 사람들을 위하여 사투를 벌이십니다. 이 부대 혹은 저 부대가 동요하여도 싸움의 한복판에서 군기를 붙드신 그분은 결코 요동치 않으십니다. 그분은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고 적군들에 맞서십니다. 사랑스러운 주님께서 수만의 군사들 가운데서 기수가 되십니다. 비록 여러분이 제자들을 인하여서는 슬퍼하여도 그들의 주님을 인하여서는 기뻐하십시오. 그들은 용기를 잃고 도망치겠지만 그는 쇠하지 아니하고 낙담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이 이 큰 진리를 믿도록 돕기 위해 저는 여러분에게 이 모든 일을 착수하신 그분이 누구신지에 대해 주목하라고 호소합니다. 자, 이 장의 시작 부분을 읽어보십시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자, 1절에 이렇게 언급되는 분이 곧 쇠하지도 아니하며 낙담하지도 않는 그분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먼저 그분은 하나님의 특별한 종입니다. 하나님께는 많은 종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는 다른 모든 종들보다 뛰어나 하나님께서 나의 종이라고 부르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다른 모든 아들을 훨씬 능가하는 아들이시며 같은 의미에서 그분은 다른 모든 종들을 훨씬 능가하는 종이십니다. 그분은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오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들 중 누구라도 감히 그렇게 되기를 바랄 수 없을 정도로 높고 놀라운 의미에서 하나님의 종이십니다. 그분은 아버지의 모든 뜻을 행하십니다. 만약 만유의 주이신 그분이 종이 되셨다면 그분이 그분의 일을 성취하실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만약 하늘과 땅을 지으신 그분이 그 영광을 버리고 우리와 같이 열등한 육신의 모양으로 오셨다면 그분이 이렇게 함으로써 이루고자 하셨던 그 목적에서 실패하실까요? 하나님의 성육신이 실패일 수 있을까요?
인간 중에 거하신 하나님의 아들의 삶이 패배로 끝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마음이 즉각적인 대답을 제시합니다. 하나님의 종은 그분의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위대하신 하나님이 그분에 대해 내가 붙드는 나의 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 하나님이 그분을 붙드신다면 그분이 어떻게 실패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자기의 모든 백성을 붙드시지만 다른 모든 이들을 넘어 특별히 하나님은 친히 택하신 아들이자 종인 그분을 붙들고 계십니다. 그러니 그분이 실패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능력이 지속적으로 그분에게 흘러들어가 그분 안에 거하는데 그분이 실패하거나 낭망하는 일이 가능할까요? 자, 본문을 내가 기대는 나의 종을 보라 라고 읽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는 어느 위대한 동양의 군주가 친애하는 신하에게 기대는 것에 대한 묘사입니다. 그 군주는 그 신하를 그 지위에 둠으로써 그를 영예롭게 하는 것이며, 그렇게 함으로써 왕의 일들을 그에게 위임함을 나타내고 또한 그를 왕의 오른팔로, 즉 왕국의 기둥으로 여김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경외심을 가지고 표현하건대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기대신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그분의 영예와 영광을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위격에 맡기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으로 우리 앞에 오시며 그 중보자를 통해 그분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그분의 주권적인 능력을 그분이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신 아들에게 부여하시는 것입니다. 그처럼 영화롭게 되신 분이 실패하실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께서 그분의 은혜의 왕국을 패배자에게 맡기시겠습니까? 아버지께서 붙드시고 아버지께서 모든 도덕적 통치의 위엄과 영광을 맡기신 그분이 어찌 실패할 수 있을까요? 그는 쇠하지 아니하고 낙담하지 아니하리라. 자, 그 다음에 성경은 이 의미심장한 말씀을 덧붙입니다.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
자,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 하나님이 아시고 선택하신 종이 실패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분을 단순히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강력하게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라고 표현하십니다. 여러분은 이 표현의 진수를 맛봅니까? 제게는 그것이 너무나 충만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의 으뜸가는 기쁨은 중보자로서의 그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대해 말씀하실 때 그것이 심히 좋았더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성경에는 내 마음이 그것을 기뻐하였다라고 표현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보십시오. 구속자로 위임받으신 구주로 인하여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되고 기쁨으로 충만합니다. 복되신 아버지요, 우리는 당신께서 예수님께 대한 기쁨으로 가득하신 것을 이상히 여기지 않습니다. 우리들도 그분을 보게 될 때 그분의 매력에 흠뻑 도취되기 때문입니다. 그분과 같은 이가 없습니다. 그분은 당신의 독생자이며 당신의 품의 아들이십니다. 당신께서 그분을 너무나 기뻐하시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토록 사랑하시는 분이, 그분이 마음으로 그토록 기뻐하시는 분이 어찌 실패하는 임무를 맡으실 수가 있겠으며, 혹은 그 임무 중에 낙심한 채로 방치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나사렛 예수와 여호와 하나님의 결속은 그가 친히 맹세하신 거룩한 일이 성공할 것임을 확실하게 보증합니다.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